무대 위의 조명이 하린의 얼굴을 비추는 순간 그녀는 완벽한 미소를 지어야 했다. 18살 소녀의 얼굴에는 주름 하나 없는 웃음이 새겨졌고 화려한 한복 치마가 공중에서 우아한 원을 그렸다. 예술단 최연소 무용수. 그것은 북한에서 누구나 부러워하는 자리였다. 적어도 겉으로는. 하린의 발은 피로 물들어 있었다. 하루 12시간의 연습, 쌀 몇 숟가락으로 연명하는 식사, 그리고 끝없는 감시. 연습실 구석구석에 설치된 초상화 속 장군님의 눈은 항상 그녀를 따라다녔다. 실수는 용납되지 않았다. 한 박자 늦거나 표정이 굳거나 미소가 부족하면 즉시 지적당했다. 하린 동무. 혁명적 열정이 부족해. 다시. 교관의 목소리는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하린은 이미 20번째 같은 동작을 반복하고 있었다. 무릎이 떨렸지만 멈출 수 없었다. 멈추는 순간 그녀는 사상이 해이한 무용수로 낙인 찍힐 것이기 때문이다. 공연이 끝나고 숙소로 돌아오면 동료들은 지친 몸을 이끌고 좁은 침대에 누웠다. 10명이 한 방을 쓰는 공간에서 사생활이란 존재하지 않았다. 누군가 잠꼬대라도 잘못하면 그것조차 보고 대상이 되었다. 그날 밤 하린의 옆자리는 비어 있었다. 며칠 전까지 함께 연습했던 수진 언니가 사라진 것이다. 아무도 그녀의 이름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수진 언니가 공연 중 장군님을 똑바로 쳐다봤다는 이유로 끌려갔다는 것을. 하린은 천장을 바라보며 떨리는 손으로 입을 막았다. 울음소리조차 내서는 안 되었다. 이 나라에서 슬픔은 반역이었다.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면 나도 곧 사라지겠구나. 그날 밤 하린은 처음으로 탈출이라는 단어를 마음속에 새겼다. 그것은 죽음만큼이나 두려운 선택이었지만 동시에 유일한 희망이기도 했다. 의상실은 예술단 건물에서 가장 조용한 공간이었다. 공연 의상을 관리하는 미정 씨는 말이 적고 조심스러운 사람이었다. 40대 중반의 그녀는 항상 고개를 숙이고 일했으며 다른 사람과 눈을 마주치는 일이 거의 없었다. 어느 날 오후 하린은 찢어진 치마를 고치러 의상실에 갔다. 문을 열자 미정 씨가 작은 라디오 앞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깜짝 놀라 라디오를 천으로 덮었지만 이미 늦었다. 희미하게 들리던 남한 방송의 음악 소리를 하린은 분명히 들었다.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다. 시간이 멈춘 듯한 침묵 속에서 미정 씨가 먼저 입을 열었다.
들은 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제발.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하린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신뢰가 생겼다. 그 이후로 하린은 의상 수선을 핑계 삼아 자주 의상실을 찾았다. 미정 씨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다. 그녀의 어머니가 실은 남한에서 왔던 탈북자였다는 것, 그래서 평생 감시 대상으로 살아왔다는 것, 그리고 언젠가는 국경을 넘어야 한다고 믿고 있다는 것을. 하린아, 너는 여기 있을 아이가 아니야. 미정 씨는 하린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너는 춤을 정말 사랑하잖아. 진짜 자유롭게 춤추는 걸 본 적이 있니? 아무도 감시하지 않고 틀린 것도 없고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그런 춤 말이야. 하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런 춤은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다. 기회가 오면 절대 잡아. 두 번 생각하지 말고. 미정 씨의 말은 하린의 가슴속 깊이 새겨졌다. 그러나 그들의 비밀 대화는 오래가지 못했다. 며칠 후 보위부 요원들이 의상실에 들이닥쳤다. 누군가 신고한 것이다. 미정 씨는 끌려가면서도 하린을 한번 돌아보며 눈짓했다. 도망쳐라고 입모양을 만들며. 그날 밤 하린은 결심했다. 다음 지방 공연 때가 기회일 것이라고. 지방 공연을 위한 이동은 새벽에 시작되었다. 예술단원들은 낡은 군용 트럭 뒤에 빽빽이 앉아 있었고 하린은 가장 뒤쪽 구석에 자리를 잡았다. 계획은 간단했다. 국경 가까운 지역을 지날 때 뛰어내리는 것. 트럭이 울퉁불퉁한 산길을 달리기 시작했다. 차체가 흔들릴 때마다 하린의 심장도 함께 뛰었다. 손에 쥔 작은 칼은 미정 씨가 몰래 건네준 것이었다. 필요할 때가 올 거야 라는 짧은 메모와 함께. 2시간쯤 지났을까? 트럭이 속도를 줄이며 커브길을 돌았다. 지금이다. 하린은 뒤를 돌아보지 않고 뛰어내렸다. 쿵. 몸이 땅에 부딪히며 엄청난 충격이 왔다. 하지만 일어나야 했다. 뒤에서 경적 소리와 함께 고함이 들렸다. 멈춰. 거기 서. 총성이 울렸다. 하린은 미친 듯이 달렸다. 눈발이 얼굴을 때렸지만 멈출 수 없었다. 숲을 지나 언덕을 내려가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두만강에 도착했다. 강은 부분적으로 얼어 있었다. 살얼음 위를 걷는 것은 자살 행위나 다름없었다. 하지만 뒤에서는 보위부원들의 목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하린은 떨리는 발을 얼음 위에 올렸다. 쩍 하는 소리와 함께 금이 갔다. 그녀는 무게를 분산시키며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아갔다. 한 발, 두 발, 세 발. 멈춰. 돌아오면 용서해주겠다. 뒤에서 들리는 거짓말. 하린은 돌아보지 않았다.
그 순간 발밑에서 큰 소리가 났고 차가운 물이 발목을 적셨다. 하지만 그녀는 마지막 힘을 다해 뛰어 건너편 땅에 닿았다. 중국 땅. 하린은 눈 속에 쓰러져 거친 숨을 몰아쉬었다. 뒤를 돌아보니 보위부원들이 강 건너편에서 총을 겨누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국경을 넘지 못했다. 하린은 처음으로 자유의 땅을 밟았다. 그러나 그것은 진짜 자유의 시작이 아니라 새로운 지옥의 시작이었다. 중국의 추운 새벽, 하린은 작은 마을 외곽에서 헤매고 있었다. 옷은 젖어 있었고 몸은 얼어붙을 것 같았다. 그때 한 남자가 다가왔다. 그는 조선족이었고 유창한 북한 사투리로 말을 걸었다. 탈북자지? 괜찮아, 도와줄게. 따라와. 하린은 망설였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남자는 그녀를 낡은 승합차에 태웠다. 차 안에는 이미 두 명의 여성이 더 있었다. 모두 지친 얼굴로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줄게. 거기서 쉬고 남한으로 갈 방법을 찾자. 남자의 말은 친절했다. 하지만 차가 도착한 곳은 안전한 은신처가 아니었다. 어두운 창고였다. 문이 열리자 여러 명의 남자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들어와. 하린과 다른 여성들은 창고 안으로 밀려 들어갔다. 문이 잠기는 소리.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다. 자신이 인신매매 조직의 손에 넘어갔다는 것을. 창고 안에는 이미 10명이 넘는 여성들이 갇혀 있었다. 어떤 이는 울고 있었고 어떤 이는 무표정하게 벽을 바라보고 있었다. 하린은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주변을 살폈다. 다음 날 아침 조직의 우두머리로 보이는 남자가 들어왔다. 그는 하린을 유심히 바라보며 물었다. 너 예술단 출신이지? 춤 좀 춰봐. 하린은 거부했다. 남자는 비웃으며 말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예술단 출신은 비싸게 팔려. 중국 부자들이 좋아하거든. 북한 무용수라니 특별하잖아. 그날 밤 하린은 자신의 처지를 명확히 이해했다. 북한에서 도망쳤지만 여기는 더 잔인했다. 적어도 북한에서는 사상이라도 있었다. 여기서는 그녀가 그저 상품일 뿐이었다. 하지만 하린은 포기하지 않았다. 며칠 동안 창고를 관찰하며 탈출 방법을 찾았다. 창문 하나가 살짝 헐거운 것을 발견했다. 그리고 바닥에 떨어진 녹슨 못 하나를 주었다. 일주일 후 감시가 느슨해진 새벽, 하린은 못으로 손목에 묶인 끈을 풀어냈다. 피가 흘렀지만 참았다. 그리고 창문을 힘껏 밀어 틈을 벌렸다. 몸을 비집고 나가는 순간 유리에 팔이 긁혔다. 여기 도망가는 년 있다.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다. 하린은 또다시 달렸다.
중국의 밤거리는 낯설고 차가웠다. 네온사인 불빛 아래로 그녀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다. 하지만 이번에는 멈추지 않았다. 자유는 아직 멀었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다. 사흘간 거리를 헤매던 하린은 한 작은 식당 뒤편 쓰레기통에서 음식물을 찾고 있었다. 그때 누군가 다가왔다. 배고프지? 여기 먹어. 젊은 남자가 따뜻한 찐빵을 건넸다. 하린은 경계하며 한 발 뒤로 물러섰다. 남자는 손을 들어 보이며 웃었다. 괜찮아. 나 진우야. 탈북자들 돕는 사람이야. 널 해치려는 게 아니야. 그의 미소는 진심으로 보였다. 하린은 너무 배가 고팠다. 결국 찐빵을 받아 먹었다. 그것은 며칠 만에 먹는 제대로 된 음식이었다. 진우는 하린을 작은 아파트로 데려갔다. 깨끗한 방, 따뜻한 물, 그리고 안전한 침대. 하린은 처음으로 긴장을 풀 수 있었다. 여기서 좀 쉬어. 내가 남한 가는 루트 알아볼게. 진우는 며칠 동안 하린을 보살폈다. 밥을 해주고 옷을 사주고 상처를 치료해줬다. 그는 탈북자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공감했다. 사람들은 몰라. 너희가 얼마나 고통받는지. 난 그냥 돕고 싶어. 하린은 점점 진우를 믿기 시작했다. 그는 완벽한 구원자처럼 보였다. 너무 완벽했다. 어느 날 밤 하린은 화장실에 가려다 진우의 전화 통화를 우연히 들었다. 예, 예술단 출신 맞아요. 18. 얼굴도 괜찮고 네, 그 정도면 되죠. 언제 데리고 갈까요? 하린의 피가 얼어붙었다. 그녀는 조용히 방으로 돌아와 문을 잠갔다. 손이 떨렸다. 진우는 구원자가 아니었다. 그는 더 영리한 사냥꾼이었다. 다음 날 아침 진우는 평소처럼 웃으며 아침을 준비했다. 오늘 중요한 사람 만나러 갈 거야. 너 남한 가는 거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야. 하린은 고개를 끄덕이며 따라갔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탈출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차에 타자마자 진우는 그녀의 손목을 잡았다. 미안해, 하린아. 하지만 난 돈이 필요해. 그 순간 하린은 비명을 지르며 저항했다. 하지만 진우는 힘이 셌고 결국 그녀는 끌려가듯 트럭에 실렸다. 배신당한 상처는 신체적 고통보다 더 아팠다. 하린은 트럭 안에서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이번에도 포기하지 않기로 했다. 트럭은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다. 하린은 뒷칸에 다른 여성 3명과 함께 묶여 있었다. 모두 절망적인 표정이었다. 운전사와 진우는 앞좌석에서 담배를 피우며 웃고 있었다. 하린은 손목의 결박을 풀기 위해 조용히 몸부림쳤다.
다행히 이번에는 묶은 방식이 느슨했다. 손목을 비틀고 돌리며 서서히 풀어냈다. 피부가 까졌지만 참았다. 한 시간쯤 지났을 때 하린은 마침내 한쪽 손을 자유롭게 했다. 다른 손도 풀고 조심스럽게 트럭 문 쪽으로 기어갔다. 옆에 여성이 놀란 눈으로 쳐다봤지만 하린은 손가락을 입술에 갖다 대며 조용히 하라는 신호를 보냈다. 트럭의 뒷문은 안에서 열 수 있도록 되어 있었다. 아마 환기를 위해서였을 것이다. 하린은 천천히 손잡이를 잡았다. 트럭은 시속 80km 이상으로 달리고 있었다. 선택지는 두 가지였다. 여기 있으면서 팔려간다. 다시는 자유를 볼 수 없다. 뛰어내려서 죽을 수도 있다. 하지만 최소한 자신의 선택이다. 하린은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죽어도 나는 인형으로 살지 않겠다. 그녀는 심호흡을 하고 문을 열었다. 바람이 거세게 불어왔다. 그리고 망설이지 않고 몸을 던졌다. 쿵! 세상이 빙글빙글 돌았다. 아스팔트에 부딪히고 굴러가고 다시 부딪혔다. 통증이 온몸을 휘감았다. 하지만 살아있었다. 트럭은 급브레이크를 밟았다. 뒤에서 진우의 고함 소리가 들렸다. 하린은 비틀거리며 일어나 도로 옆 숲으로 뛰어들었다. 다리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저 미친년! 잡아! 하지만 숲은 어두웠고 하린은 본능적으로 길을 찾아 달렸다. 나뭇가지에 얼굴이 긁히고 돌부리에 발이 걸렸지만 그녀는 계속 나아갔다. 한 시간을 달렸을까? 더 이상 뒤에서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하린은 나무 밑에 쓰러져 숨을 몰아쉬었다. 온몸이 아팠지만 그녀는 자유로웠다. 하린은 밤새 걸었다. GPS도 없고 지도도 없었지만 그녀는 본능적으로 도시 쪽으로 향했다. 새벽이 되자 큰 도시의 불빛이 보였다. 거리의 간판들을 보며 하린은 한국 대사관을 찾기 시작했다. 길에서 만난 한 노인에게 물어보니 그는 놀란 표정으로 하린을 바라봤다. 피투성이에 찢어진 옷을 입은 그녀는 마치 귀신 같았을 것이다. 저기 저 큰 건물. 대사관 많아. 조심해서 가. 하린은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그쪽으로 향했다. 하지만 중국 경찰이 순찰을 돌고 있었다. 탈북자가 잡히면 바로 북한으로 송환된다는 것을 그녀는 알고 있었다. 하린은 골목길을 이용해 조심스럽게 이동했다. 그리고 마침내 태극기가 걸린 건물을 발견했다. 한국 대사관. 그녀의 마지막 희망. 하지만 입구에는 중국 경비원이 서 있었다. 하린은 숨을 고르고 천천히 다가갔다. 경비원이 손을 들어 막았다. 정지. 여기 무슨 일이야? 하린은 떨리는 목소리로 한국어로 말했다. 저 탈북자예요. 도와주세요. 경비원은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여기 들어가면 안 돼. 외교 문제 생겨. 하린은 무릎을 꿇었다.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저는 그냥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경비원은 잠시 망설이더니 인터폰을 들었다. 여기 한국인 같은 사람이 있는데. 몇 분 후 대사관 직원이 나왔다. 그는 하린을 보더니 즉시 안으로 데려갔다. 문이 닫히는 순간 하린은 바닥에 주저앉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녀는 울면서 반복했다. 직원은 담요를 가져다 덮어주며 말했다. 이제 안전해요. 여기는 한국 땅이나 마찬가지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하린은 처음으로 진짜 안도감을 느꼈다. 지난 몇 주간의 악몽이 마침내 끝난 것 같았다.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에는 아직 한 가지 반전이 남아 있었다. 한국에 도착한 지 2주가 지났다. 하린은 하나원에서 적응 교육을 받고 있었다. 남한의 문화, 법, 생활 방식을 배우는 시간이었다. 그녀는 다른 탈북자들과 함께 수업을 들으며 조금씩 회복하고 있었다. 어느 날 담당 조사관이 하린을 따로 불렀다. 하린 씨, 당신 신원 조사를 다시 확인했는데요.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조사관의 표정이 심각했다. 하린은 긴장하며 의자에 앉았다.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 혹시 자신이 북한으로 다시 돌려보내지는 건 아닐까? 예술단 무용수 출신이 맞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북한 내부 정보를 다시 확인한 결과 하린 씨는 기쁨조 명단에 없었어요. 하린은 눈을 크게 떴다. 예. 하지만 저는 분명히 기쁨조 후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항상 감시받았고. 조사관은 고개를 저었다. 그게 함정이었던 것 같아요. 하린 씨 아버지가 누구신지 기억하세요? 제 아버지는 공장 기술자였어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어디론가 끌려가셨죠. 조사관은 파일을 펼쳤다. 하린 씨 아버지 김철수 씨는 실은 정권을 비판한 적이 있었어요. 1990년대 후반 고난의 행군 시기에 배급이 끊기자 간부들을 비판하는 글을 몰래 돌렸대요. 그 때문에 정치범으로 분류되었고 하린의 손이 떨렸다. 그래서 당신이 태어날 때부터 반동분자의 딸로 낙인 찍힌 거예요. 하지만 당신이 춤에 재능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권력층이 당신을 이용하기로 한 겁니다. 이용요? 네. 예술단에 넣어서 감시하면서 동시에 기쁨조 후보라는 소문을 퍼뜨린 거죠. 그러면 당신은 항상 두려움 속에서 순종적으로 살 수밖에 없으니까요. 실제로는 기쁨조에 뽑을 생각도 없었어요. 당신 아버지의 신분 때문에 절대 그럴 수 없었죠. 하린은 숨이 막혔다.
지난 18년의 삶이 거대한 거짓말 위에 지어진 것이었다. 그럼 제가 받았던 그 모든 압박과 감시는 당신을 통제하기 위한 수단이었던 거예요. 기쁨조라는 명목으로 두려움을 주고 언제든 끌려갈 수 있다는 공포로 당신을 묶어둔 겁니다. 하린 씨, 당신은 피해자예요. 그 어떤 것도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하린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다. 하지만 이번에는 슬픔만이 아니었다. 분노도 해방감도 함께 섞여 있었다. 제 아버지는 어디 계세요? 조사관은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다. 안타깝게도 2005년에 정치범 수용소에서 돌아가신 것으로 확인됐어요. 하지만 그분이 용감한 분이었다는 건 분명해요. 독재에 맞서 목소리를 낸 거니까요. 하린은 한동안 말없이 울었다. 아버지의 얼굴도 제대로 기억나지 않았다. 하지만 그가 정의를 위해 싸웠다는 사실이 그녀에게 위안이 되었다. 그럼 이제 저는 뭐죠? 기쁨조도 아니고 그냥 무용수도 아니고. 조사관은 미소를 지었다. 이제 당신은 하린이에요. 그냥 하린. 아무 꼬리표도 없는 자유로운 사람. 그 말을 듣는 순간 하린은 처음으로 진짜 웃음을 지었다. 무대 위에서 강요받던 그 가짜 미소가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웃음이었다. 그럼 이제 진짜 나로 살 수 있는 건가요? 물론이죠. 여기서는 당신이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어요. 춤을 추고 싶으면 추고 다른 일을 하고 싶으면 하고. 아무도 당신을 감시하지 않아요. 하린은 창밖을 바라봤다. 파란 하늘이 보였다. 북한에서 본 하늘과 같은 하늘이었지만 이제는 달라 보였다. 더 넓고 더 자유로웠다. 그날 밤 하린은 일기를 썼다. 생전 처음 검열받지 않는 일기였다. 오늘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다. 나는 기쁨조도 반동분자의 딸도 아니다. 나는 그냥 하린이다. 18년 동안 갇혀있던 하린이 오늘 비로소 태어났다. 아버지, 저 이제 자유예요. 아버지가 꿈꿨던 그 자유를 제가 대신 살게요. 그게 제가 아버지께 드릴 수 있는 유일한 선물인 것 같아요. 3개월 후 하린은 서울의 한 무용학원에 등록했다. 선생님은 그녀의 기본기를 보고 깜짝 놀랐다. 와, 정말 잘하시네요. 어디서 배우셨어요? 하린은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다. 먼 곳에서요. 아주 먼 곳에서. 그리고 그녀는 음악에 맞춰 춤을 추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아무도 감시하지 않았다. 실수해도 괜찮았다. 웃어도 되고 울어도 되고 그냥 자신이고 싶은 대로 있어도 되었다. 하린의 춤은 자유로웠다. 그녀가 평생 꿈꿔왔던 진정한 의미의 춤이었다. 그리고 그녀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다.